전광진 교수가 드라마로 엮은 우리말 속뜻 논어. 속뜻사전 교육출판사. 제11 선진편. 1장. 강의 중에 옛날을 회상하며 감회에 젖는다. 공자왈.
옛날 선배들의 예악이 소박한 야인 같고 요즘 후배들의 예악은 말끔한 군자 같다. 만약 둘 중 하나를 골라 쓴다면 나는 선배들의 소박한 방식을 따르겠다.
2장. 공자왈.
내가 진나라와 채나라에 갔을 때 나를 따르던 제자들이 모두 지금은 내 문하에 있지 않구나.
누군가 72명의 정규 제자 가운데 상위 10명을 분야별로 석차를 매긴다. 혹자왈. 덕행에는 안연, 민자건, 염백우, 중궁이 뛰어나고 언어에는 재하와 자공이 뛰어나고 정사에는 염유와 계루가 뛰어나고 문학에는 자유와 자하가 뛰어나다. 3장. 강의 중에 또 수제자 안회를 언급하자 다른 제자들이 바짝 긴장한다. 그런데 내용이 의표를 찌른다. 공자왈.
안회는 나에게 도움을 주는 자가 아니로다. 내가 한 말에 대하여 기뻐하지 않는 것이 없구나.
4장. 오늘은 민자건을 칭찬한다. 다른 제자들이 부러운 듯 그를 쳐다본다. 공자왈.
효성스럽다. 민자건은 그의 부모와 형제들이 그를 칭찬하는 말을 남들이 트집잡지 못하는구나.
5장. 남용이란 젊은이가 시경에 나오는 시 100규를 자주 반복하여 읽어 외우자 공자, 자기 이복 형님의 딸을 그에게 시집 보낸다. 6장. 어느덧 72세의 늙은이가 되어 학당을 거닐고 있는데 노나라의 실권자가 찾아온다. 계강자왈. 제자 중에 학문을 누가 가장 좋아합니까? 공자. 지난해 세상을 떠난 애제자 생각이 나서 눈물을 글썽인다. 목소리에도 슬픔이 실린다. 공자왈.
안회라는 제자가 학문을 가장 좋아했는데 불행하게도 단명하여 죽고 지금은 없습니다.
7장. 안연이 사망하자 그의 아버지이자 공자 제자이기도 한 안로가 공자의 수레를 팔아 덧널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한다. 공자왈.
재주가 있거나 없거나 누구나 자기 자식이 최고라고 말한다. 나의 아들 백어가 죽었을 때도 널만 있었지 덧널은 만들어주지 못했다. 내가 걸어 다니더라도 수레를 팔아 덧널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은 대부의 뒤를 따르자면 걸어 다닐 수 없기 때문이다.
8장. 가장 아끼는 제자 안연이 죽는다. 비통한 목소리로 땅을 치며 공자왈.
하, 하늘이 나를 망치는구나. 하늘이 나를 망치는구나.
9장. 안연이 죽자 공자께서 대성통곡을 하신다. 대단히 의아하다는 듯 눈을 동그랗게 뜨고 종자왈. 선생님께서 왜 그토록 서럽게 우십니까? 공자왈.
서럽게 운다고. 내가 그의 죽음을 서러워하지 않는다면 누구를 위해 그렇게 하겠느냐?
10장. 안연이 죽자 그의 선후배 문인들이 후하게 장사 지내려 한다. 공자왈.
옳지 않다.
스승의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문인들이 후하게 장사를 지낸다. 공자왈.
안회는 나를 친아버지처럼 대해주었는데 나는 친자식같이 대해주지 못했구나. 그런데 예를 모르는 것은 내가 아니고 바로 너희들이다.
11장. 자로가 귀신 섬기는 일에 대하여 묻는다. 공자왈.
산 사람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데 어떻게 죽은 귀신을 섬기겠는가?
자로가 감히 죽음에 대해 물어본다. 공자왈.
삶도 아직 모르겠는데 어찌 죽음을 알겠느냐?
12장. 스승을 모실 때 민자건은 온화하고 자로는 강직하고 염유와 자공은 활약한다. 공자왈.
자로는 너무 강직하여 제 명대로 살지 못할 것 같아 걱정이구나.
13장. 노나라 고급 관리가 장부라는 대형 창고를 짓는다. 혼잣말로 민자건 왈. 옛날 것을 수리하여 거듭쓰면 어떨까? 무엇 때문에 다시 지으려 할까? 옆에서 엿듣고 혼잣말로 공자왈.
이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는 않지만 말을 하면 반드시 사리에 어긋나지 않는다.
14장. 공자왈.
자로가 비파를 타는 것은 좋은데 하필 우리 집 대문 앞에서 타는가?
문인들이 스승의 꾸중을 들은 자로를 공경하지 않는다. 공자왈.
자로는 마루에 오를 정도는 되지만 아직 방 안에 들어올 수준은 아니다.
15장. 하루는 자공이 찾아와 다짜고짜 묻는다. 자공왈. 자장과 자하 가운데 누가 낫습니까? 공자왈.
자장은 지나친 점이 있고 자하는 미치지 못한 점이 있다네.
자공왈. 그렇다면 자장이 더 낫다는 말씀입니까? 공자왈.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으니라.
16장. 계씨 가문이 노나라 시조의 아버지인 주공보다 더 부유한데 공자의 제자이자 계씨 가문의 가신인 염구가 그를 위해 세금을 걷어 재산을 불려준다. 공자왈.
염구는 내 제자가 아닌 것 같구나. 그대들이 북을 울려 그를 성토해도 좋다.
17장. 제자의 이름을 한 명씩 부르며 평을 한다. 공자왈.
시는 우직한 점이 있고 삼은 노둔한 점이 있고 사는 치우친 점이 있고 유는 거친 점이 있다.
18장. 하루는 안회와 자공을 언급하며 연민의 정과 대견함을 표한다. 공자왈.
안회는 학문과 수양이 대단했다. 그러나 끼니를 자주 굶었다. 자공은 자기 운명을 받아들이지 않고 끊임없이 재물을 불렸다. 예측을 하면 자주 적중했다.
19장. 자장이 착한 사람이 되는 길에 대해 묻는다. 대단히 어린 제자임을 감안하여 쉽고 자상하게 말해준다. 공자왈.
성인의 발자취를 밟지 아니하면 깊은 방안까지 들어가지 못한단다.
20장. 군자론 강의 시간이다. 말재주와 군자의 상관성을 쉽게 설명하려고 무척 애를 쓴다. 공자왈.
언론이 독실해야 한다는 점, 그것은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군자라 할 수 있을까? 겉만 거창하게 꾸민 사람이 아닐까?
21장. 하루는 자로, 염유, 공서화 세 제자가 스승을 모시고 문답을 겸한 토론을 벌인다. 자로왈. 좋은 말을 들으면 곧바로 실행해야 합니까? 공자왈.
아버지나 형님이 계신데 어찌 물어보지 않고 들은 대로 실행할 수 있겠는가?
염유왈. 좋은 말을 들으면 곧바로 실행해야 합니까? 공자왈.
들었으면 곧바로 실행하게.
공서화왈. 자로가 들으면 곧바로 실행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 말에는 선생님이 아버지나 형님이 계신데 라고 말씀하시고, 염유가 들으면 곧바로 실행해야 합니까? 라고 묻는 말에는 선생님이 들었으면 곧바로 실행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니 저 공서화는 도무지 종잡을 수가 없어 감히 다시 여쭤봅니다. 공자왈.
염유는 소극적이라 물러나는 성향이 있기에 적극적으로 나서게 했고, 자로는 적극적이라 남의 몫까지 겸할 정도이기에 물러서게 한 것이다.
22장. 공자께서 광이란 곳에서 목숨이 걸린 곤경에 처했을 때 안연이 뒤늦게 나타난다. 공자왈.
나는 자네가 죽은 줄 알았다.
안연왈.
스승께서 살아계신데 감히 제가 어찌 죽겠습니까?
23장. 하루는 학당에서 조용히 쉬고 있는데 권문세가의 아들인 제자가 찾아온다. 계자연왈. 자로와 염구는 큰 신하가 될 만합니까? 공자왈.
나는 그대가 색다른 질문을 할 줄 알았는데 고작 자로와 염구에 대해 묻는구나.
이른바 큰 신하란 도의로서 임금을 섬기다 안 되면 물러나는 일을 말한다. 지금 자로와 염구는 신하의 자격만 겨우 갖추었을 정도이다.
계자연 왈. 그렇다면 임금의 말에 따르기만 하는 자들입니까? 공자왈.
아버지나 임금을 죽이는 일에는 따르지 아니할 것이다.
24장. 자로가 자고를 계씨 가문의 땅인 비읍의 읍장으로 천거한다. 공자왈.
그대가 남의 아들을 망치려는가?
자로왈. 그곳에도 백성과 선비가 있고 사직도 있어 벼슬을 하면 됩니다. 어찌 반드시 이곳에서 책을 읽어야만 공부가 된다고 하십니까? 공자왈.
그래서 그대와 같이 말 잘하는 자가 싫다는 것이다.
25장. 자로, 증석, 염유, 공서화 네 제자가 선생님을 모시고 앉아 이야기꽃을 피운다. 공자왈.
내가 그대들보다 나이가 많아 늙어서 그런지 나를 써주는 이가 없구나. 그대들이 평소에 나를 알아주는 이가 없다 하며 불평을 하던데, 만약 어떤 나라나 임금이 그대들을 알아서 등용시켜 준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나이가 가장 많다고 불쑥 나서며 자로왈. 천승의 작은 나라가 큰 나라들 사이에 끼어 있어 밖으로는 전쟁에 시달리고 안으로는 기근이 들어 곤경에 처해 있더라도 제가 맡아서 다스린다면 3년 안에 백성들을 용기 잃지 않게 하고 올바른 길로 이끌겠습니다. 빙그레 웃으며 공자왈.
염유, 자네의 뜻은 어떠한고?
당찬 목소리로 염유왈. 국토가 사방 6, 70리 혹은 더 작은 5, 60리쯤 되는 작은 나라를 제가 맡아 다스린다면 3년 안에 백성들의 생활을 풍족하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약 제도는 제가 감당하기 어려우니 그 분야에 밝은 다른 군자를 기다리겠습니다. 공자왈.
공서화, 그대의 뜻은 어떠한가?
공서화왈.
제가 유능하다는 말이 아니라 배우고자 하는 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묘에 제사를 올리는 일이나 제후들과 회합하는 일을 할 때 검정 예복과 예관을 갖추어 입고 예식을 조금 돕고자 할 따름이옵니다. 공자왈.
증석, 그대의 뜻은 어떠한고?
조용히 비파를 타던 증석이 다시 한번 크게 튕기고는 벌떡 일어나 답한다. 아들 증자가 이 자리에는 없기는 하지만 동문수학하는지라 혹시 아들에게 체면을 구기면 어쩌나 걱정스러운 듯. 증석왈. 저는 좀 다릅니다. 앞서 말한 세 사람과는. 공자왈.
무슨 걱정인가? 각자 자기의 뜻을 말하는 자리인데.
증석왈. 늦은 봄에 봄옷을 만들어 입고서 5, 6명의 성인 그리고 6, 7명의 동자를 데리고 먼저 기수강에서 목욕을 한 후 무대 주변을 노닐다 노래를 부르며 돌아오겠습니다. 공자, 흡족한 표정으로 감탄하여 말한다. 공자왈.
나는 그대의 뜻에 동의하노라.
세 사람이 나가고 증석만 그 자리에 남는다. 좀 심각한 말투로 증석왈. 밖으로 나간 세 친구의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태연하게 공자왈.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말했을 뿐인데 뭘 그리 심각하게 여기는고?
증석왈. 자로의 말을 듣고 선생님께서 왜 웃으셨습니까? 공자왈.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예로서 해야 하는데 그의 말이 겸손하지 않았기에 웃음을 지었을 뿐이다.
증석왈. 염유가 말한 것은 나라를 다스리겠다는 뜻이 아닙니까? 공자, 작아도 나라는 나라이니 나라답게 예악으로 잘 다스려야 한다는 뜻을 이렇게 말한다. 공자왈.
사방 6, 70리 혹은 5, 60리밖에 안 된다고 나라가 아니란 말인가?
증석왈. 공서화가 말한 것은 나라가 아닙니까? 공서화의 소극적인 태도를 질타하는 듯이 공자왈.
종묘 사직이 있고 다른 나라와 회맹이 있는데 어찌 나라가 아니란 말인가? 공서화가 작은 일밖에 하지 않겠다면 나라를 위한 큰 일은 누가 능히 한다는 말인가?
전광진 교수가 드라마로 엮은 우리말 속뜻 논어. 낭독의 KBS 성우 권도일, 조민수였습니다.